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 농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 일단 저희 주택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바로 옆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으로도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마트, 병원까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까지도 차량 십 분 정도면 넉넉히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천안시청까지도 차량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개요부터 설명드리자면요. 대지 면적 같은 경우 칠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텃밭 공간이 있으니까 그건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스물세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물이 좀 오래됐어요. 천구백삼십오 년도 건물로 현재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쪽 방향이 남향이 아니라 거실 샤시 기준으로 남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기반 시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옆에 엘피지 벌크통이 보이는데 난방은 엘피지 사용하고 계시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정화조 직관으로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주택 오래된 건물이긴 하지만 이사 오실 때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한번 하셨어요. 그래서 마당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자갈 같은 거에다가 디딤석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뒤쪽엔 텃밭 공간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내부도 조금은 손을 보셨어요. 워낙 오래된 주택이다 보니 천장은 낮지만 안에는 어, 리모델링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크게 손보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주택 개요 설명드렸으니까 제가 진입로부터 해갖고 마당, 텃밭 한번 쭉 보여드리고 내부로 한번 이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이에요. 진입로 같은 경우 폭은 약 삼 미터로 아스콘 포장으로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 이렇게 앞에까지 바로 국유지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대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바깥에 보시면 정면에는 펜스와 이제 목재로 이렇게 대문을 크게 빼놓으셨고요. 측면도 어느 정도 이렇게 목재로 어, 중간까지는 이렇게 울타리를 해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펜스 대문이 워낙에 커서 어, 차량 진입도 무난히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진입로 모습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 주차가 가능하게끔 펜스가 굉장히 대문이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넉넉하게, 어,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우측에는 이렇게 화단이 있어요. 장미꽃도 피어 있고 지금 뭐 채소도 이렇게 말리고 계신데 이쪽에는 이렇게 화단을 좀 꾸며 놓으셨고요. 반대쪽에도 펜스, 하얀색 펜스가 보이시죠? 여기 펜스 같은 경우는 댕댕이, 저희 주택 마스코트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우고 계시기 때문에 이쪽에 개집으로 이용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어, 이어서 텃밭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주택 지금 측면 쪽으로 뒤로 가고 있는데 보시면 앞쪽은 대문을 어, 어느 정도 측면까지는 목재로 새로 울타리를 하셨지만 뒤쪽 부분은 이렇게 담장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담장이 혹시나 오래됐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제 생각에는 담장까지 전체적으로 펜스로 어, 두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후면부로 왔는데 아까 측면에도 이제 호박들이 쭉 어, 이렇게 심어져 있었잖아요. 후면부에는 아예 텃밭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벽돌 같은 걸로 경계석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구획 분리를 조금 해 놓으신 상태인데, 사실 보시면 앞쪽에 뭐 고추나 파 같은 것들도 많이 작물이 있고요. 가지도 지금 보이네요. 뒤쪽에까지 텃밭이 좀 길게 뻗어져 있으니까 끝까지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도 출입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 내부에서 바로 뒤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출입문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이렇게 어닝 형식으로 천막을 좀 쳐놓으셨어요. 그 밑에 테이블이랑 의자를 놓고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후면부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전면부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전면부로 다시 왔는데 어, 옆에 강아지가 있어갖고 좀 짖는 소리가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laughs> 귀엽네요, 생긴 게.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주택 전면부 같은 경우는 지붕은 개량 공사가 다 끝난 상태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 보시면 태양광 삼 킬로와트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삼 킬로와트짜리 그늘을 이용해서 밑에는 테이블하고 의자를 놓으신 상태고요. 그 옆에 이제 수전이 따로 빠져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수전까지 보여드렸고, 이어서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이렇게 현관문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샤시로 이렇게 문이 되어 있어요. 샤시를 통과해서 안에 들어오면 전실이 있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의자까지 이렇게 긴 의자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뭐 창고 형식으로 약간 물건을 적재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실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쪽에 현관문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현관문 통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주택 구조가 약간 독특하기 때문에 안쪽부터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주택 내부로 들어왔는데 제일 안쪽에 있는 작은 방 모습이에요. 보시다시피 천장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옛날 주택이다 보니까 층고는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 사이즈 같은 경우 안쪽에 이렇게 책상하고 조그마한 장을 놓으셨고요. 이쪽에 매트를 좀 깔아 놓으신 상태네요. 이렇게 작은 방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쪽에 기역자 형태의 거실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일 안쪽에 있는 방 보여드렸고 기역자 형태의 거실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거실 쪽에 보시면 이렇게 소파가 있고 맞은편에 티비 조그만한 게 있죠. 뭐 옆에 어항도 보이네요. 어, 거실 같은 경우는 방보다는 조금 층고는 조금 높고요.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셨고 소파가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긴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파를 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들어왔던 전실이 제 왼쪽에 있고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거실로 보시면 되고, 그 바로 맞은편 쪽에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모습인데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굉장히 넓네요. 그래서 안쪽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큰 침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 역시 어, 안방 창이 나와 있고 맞은편 쪽에 티비랑 이렇게 서랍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옆에 이제 주방이 있는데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에 들어왔는데 주방 같은 경우는 거실이랑 분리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는 굉장히 넓네요. 일반 방보다, 작은 방보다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한쪽에 김치냉장고와 그 옆에 출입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출입문 같은 경우는 아까 텃밭으로 바로 갈 수 있는 후면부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쪽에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가 있고, 옆쪽에 양문형 냉장고보다 훨씬 더 큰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쪽에는 이렇게 선반들로 이루어진 수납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일자형 싱크대인데 지금 조금 짧게 빼신 것 같아요. 더 길게 빼셔도 어, 무난할 것 같은데 지금 상태는 보시면 이사 오실 때 새로 하신 건데 오래된 거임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서 새로 시티지 붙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에 욕실이 있으니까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로 들어왔어요. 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세탁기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옆에 세탁기, 이쪽 세탁기 놓는 부분에 앞쪽에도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는 뭐 건조기를 놓으셔도 되고 그렇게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욕실이 옛날 주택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욕실까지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저희 주택 같은 경우 이렇게 어느 정도 외관이나 내부 쪽에 리모델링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심이랑도 굉장히 가까워서 생활하시기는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뒤쪽에는 텃밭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에도 조금씩은 다 리모델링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시는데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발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일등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